오늘 하세나 본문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Jesus께서 덧붙여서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이 비유를 드신 것은 Jesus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신 데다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Jesus께서 말씀하셨다. 귀족 출신의 어떤 사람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오려고 먼 나라로 길을 떠날 때에 자기 종 열 사람을 불러다가 열 므나를 주고서는 내가 올 때까지 이것으로 장사를 하여라 하고 말하였다. 그런데 그의 시민들은 그를 미워함으로 그 나라로 사절을 뒤따라 보내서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고 말하게 하였다. 그러나 그 귀족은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맡긴 종들을 불러오게 하여 각각 얼마나 벌었는지를 알아보고자 하였다. 첫째 종이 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나는 주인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벌었습니다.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착한 종아, 잘했다. 네가 아주 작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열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차지하여라. 둘째 종이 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나는 주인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벌었습니다. 주인이 이 종에게도 말하였다. 너도 다섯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차지하여라. 또 다른 한 종이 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보십시오. 주인의 한 므나가 여기에 있습니다. 나는 이것을 수건에 싸서 보관해 두었습니다. 주인님은 야무진 분이라서 맡기지 않은 것을 찾아가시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심으로 나는 주인님을 무서워하여 이렇게 하였습니다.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악한 종아, 나는 네 입에서 나온 말로 너를 심판하겠다. 너는 내가 야무진 사람이라서 맡기지 않은 것을 찾아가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어가는 줄 알고 있었지? 그러면 어찌하여 내 은화를 은행에 예금하지 않았느냐? 그랬더라면 내가 돌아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것을 찾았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이 사람에게서 한 므나를 빼앗아서 열 므나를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그들이 주인에게 말하기를 주인님, 그는 열 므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가진 사람은 더 받게 될 것이요. 가지지 못한 사람은 그가 가진 것까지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내가 자기들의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은 나의 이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여라.
밤새 평안하셨습니까? 이 하루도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이 우리 높은뜻 푸른교회 성도님들을 어루만지시고 평안으로 인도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비유에서 우리는 착하고 충성된 두 종과 악한 한 종을 보게 됩니다. 착하고 충성된 두 종은 주인에게 칭찬을 받으며 고을에 대한 통치권까지도 얻을 정도로 큰 상을 받습니다. 그러나 악한 종은 책망을 받으며 있는 것까지 빼앗기는 벌을 받지요. 자, 그렇다면 이 두 종이 칭찬받은 이유는 무엇일, 무엇이고 또 한 종이 책망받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종종 앞선 두 종은 주인의 재산을 열 배에서 다섯 배까지 불려주었고 마지막 한 종은 주인의 재산에 어떤 기여도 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본문은 종들이, 종들이 칭찬과 책망받은 이유가 단순히 장사를 잘했기 때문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인의 인식에 대한 차이 때문이라고 봅니다. 먼저 셋째 종을 보면 그는 주인을 악한 사람으로, 곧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불의한 사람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러니 혹 자신이 장사를 하다가 주인의 재산에 손해를 입히면 주인에게 책망을 받을까 두려워했지요. 그래서 그는 주인에게 받은 한 므나를 수건에 싸두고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와 달리 앞선 두 종이 열심히 일한 이유는 본문에 언급되지는 않지만 셋째 종과 정반대된 이유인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곧 그들은 자신들의 주인이 얼마나 선한 분이신지, 얼마나 배려 많은 분이신지, 얼마나 긍휼이 많은 분이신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을 잘 섬기고 싶어 한 것이지요. 혹 자신들이 주인의 재산을 불리는 것에 실패할지라도 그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며 열심히 하면 주인은 자신들을 용납해 주실 것이라 믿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주인에 대한 인식의 차이가 종들의 반응과 태도의 차이를 가져왔고 최종적으로 종들에 대한 주인의 평가의 차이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Jesus은 이 종들의 반응과 태도와 주인의 평가를 말씀하시며 당신의 종된 교회와 성도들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곧 Jesus의 참된 종이라면, 또 그분의 참된 교회라면 Jesus을 바로 이해함으로 Jesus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에 바른 반응과 태도를 보여야 한다는 것이지요.
분명 Jesus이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정말 크고 무거운 사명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감당하지도 못할 뿐더러 혹 하다가는 실패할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Jesus을 바로 이해한다면 우리는 이 엄청난 사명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Jesus은 긍휼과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명에 도전하다가 실패한다고 해도 Jesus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위로하시며 잘했다 칭찬하실 분이시지요. 무엇보다 Jesus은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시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당신께서 함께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잠시 잠깐은 실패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복음 전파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은 점점 더 진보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Jesus을 긍휼과 은혜가 풍성하신 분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또 크신 능력을 가진 분으로 알지 못하며 잘못 이해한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용기를 낼 수 없을 것입니다. 본문의 악한 종과 같이 그저 Jesus을 오해하고 또 사명을 등한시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종이십니까? 또 어떤 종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Jesus은 우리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부르시며 이런 종이 되기 위해 당신을 알아가라고, 당신을 신뢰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하루 더 성경을 읽고 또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며 Jesus을 바르게 잘 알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Jesus이 우리에게 맡기신 귀하고 막중한 사명을 조금이라도 더 감당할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용기와 힘을 얻어 하루를 사는 만큼 더 Jesus께 충성하고 또 Jesus을 위해 일하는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감사 나눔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감사한 일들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축복을 풍성하게 나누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